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매주 수요일 진행하고 있는 한강이 전하는 사랑의 효도 가요.
전원주 사랑의 효도 가요.
네, 날, 나날이 발전하는
<laughs> 네, 네, 너무 좋죠.
프로인데 재밌죠?
네, 정말 시청자 여러분도 그러실 거예요.
네, 재미도 있고.
시간이 금방금방 가죠. 우리가 힘들고 어려워도 노래를 많이 들으면서 마음을 달래시고 기쁘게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또 출연하신 분들이 다 부모님 어르신들한테 잘하는 가수들만 제가 모십니다.
모범 가수들.
네, 봉사 열심히 하시고.
네. 노래가 어디서 나오느냐. 마음이 착하고 바르게 사는 사람은 노래도 아름답고 잘 부릅니다.
네, 이번에 모실 가수는 또 서울 좀 벗어난 수원에서 사시는 가수예요.
<laughs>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한번 모셔봅시다.
제이엠 엔터테인먼트 총괄 본부장, 국제협상예술원 기획이사, 문학신문사 자문위원, 대한시문학협회 이사, 음반저작협회 작사가 회원으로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대단하시죠? 가수 나찬성 씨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유, 예, 예. 아유, 네, 아유, 편안히 앉으세요.
오, 양력이 대단하십니다.
네.
아, 별 말씀 다 하십니다. <laughs>
<laughs>
예, 누님. 나 모든 거 찬성이야 이렇게 하면 안 잊어버려. <laughs> 예,
예, 맞습니다. <laughs>
네,
네, 예, 예.
반대하시면 안 되죠.
나찬성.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참, 이름들이 본명입니까?
어, 예명이죠.
아, 예명이죠.
그렇죠.
예, 예.
네, 그렇게 좋은 일을 많이 오세요?
네. 어.
이 태민 회장님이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네.
제가 한국방송가수협회 태민 회장님이 하실 때 그때 제가 홍보본부장을 했었거든요.
예. 예. 어.
그때 전국 가수들 에, 인터넷 방송 섭외하고 출연 많이 시켰습니다.
어. 아, 그래요.
어, 모든 걸 뭐 저 찬성만 오시니까 일이 잘 되실 겁니다.
어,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저희 방송도 많이 협조 좀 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laughs> 아, 이 누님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냥 고개가 팍 숙여지는데.
<laughs>
구면이잖아요. <laughs> 구면.
<laughs> 아, 그래요.
네.
예, 저 광주에서 전에 제가 이 정영기 동생이라고 어머니 칠순 땐가 팔순 땐가 제가 제 드럼 가가지, 가져가 가지고 제가 그때도 열심히 또 드럼 봉사 해줬습니다.
예. 예. 어.
이 선생님 노래 부를 때 그때 얼마나 신났는지 몰라요.
어.
<laughs>
<laughs> 제가 생긴 건 이래도 끼가 많습니다.
자. 자.
<laughs>
<laughs> 전원주 누님이 가는 곳은 다 화기애애하고 활기가 넘쳐 흘러요.
예, 맞습니다.
예, 예.
맞고요. <laughs>
<laughs> 네.
네.
그런 모습이 다 후배들이 보고 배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인생은 별로고 아닙니다. 맨손으로 왔다가 맨손으로 가는데 가기 전까지 좋은 일도 많이 하고 남을 도와주고, 우리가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마지막 가는 길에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는 우리가 돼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노래 많이 들으시고 좋은 일 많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다우 인사.
IWS 방송 우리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날씨가 계속 이 좀 따뜻하다가 굉장히 일교차가 많이 납니다. 예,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이 IWS 자, 늘 일본 방송으로 기억해 주시고 어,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laughs>
<laughs> 저희 IWS 방송 홍보대사 같아.
네, 고맙습니다.
아, <laughs> 말씀하시는 게 네, 그래요. 항상 나오면 시청자분들한테 인사하는 걸 잊을 때가 있어요. 가끔. 왜냐면 전원주 누님 같이 대스타가 나오니까 그냥 여기 얘기하다 보면 인사하는 걸 잃어볼 때가 있더라고요.
내 목소리가 내 목소리가
예, 깜빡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너무 커가지고 놀랄 때가 많아요. <laughs> 네.
그래요. 이 고비라는 노래, 무슨 고비 무슨 고비 그런 뜻이잖아요.
네. 어, 이게 제 인생사를 이, 노래한 겁니다.
예. 어, 어, 고비.
이게 어, 제가 작사가로 가수를 데뷔하러 갔는데 에, 지금의 제이엠 엔터테인먼트 우리 작곡가 선생님, 그 정음 선생님을 만나서 제가 이 작사를 해서 갔는데 데뷔시키러 갔는데 이 가사가 너무 좋은 거야, 고비가.
예. 음. 어.
네.
어, 그래가지고 어쩌면 이렇게 내 인생사하고 똑같냐 해가지고 제가 먼저 데뷔를 했습니다.
어. 아, 그랬군요.
아.
예, 예.
남은 곡을 주려고 갔다가 내가 가수로 데뷔한 곡이
음, 음.
그, 그 가수도 지금 데뷔를 했지만은 지금 잠자고 있고요.
고비네. <laughs> 그래요. 첫 곡 나찬성 씨의 고비라는 노래 한번 들어보자고요.
기대하겠습니다.
네, 준비해 주세요. 네, 누님, 살다 보면 모든 고비를 넘게 돼요.
그러면요.
네, 힘든 고비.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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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비 많습니다.
예, 예, 그래요.
이걸 잘 넘어가면은 성공하는 사람이죠.
네, 나찬성 씨가 이런 고비 인생을 겪다 보니까 또 남을 주려다 자기가 곡이 좋아서 했다잖아요.
네. 받았다.
자, 그러면 나찬성 씨의 고비 듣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이 세상에 태어나서 겁이 없는 사람 있더냐.
어떤 사람 힘든 고비, 어떤 사람 죽을 고비, 그래도 잘 넘기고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 누구나 살면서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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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단다. 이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것 같아. 또 한 고비, 두 고비, 세 고비, 그래도 산다는 건 웃으면서 넘는 재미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고비 없는 사람 있더냐. 어떤 사람 이별 고비, 어떤 사람 눈물 고비, 그래도 잘 버티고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 누구나 살면서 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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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단다. 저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것 같아. 또 한 고비, 두 고비, 세 고비, 그래도 산다는 건 웃으면서 넘는 재미지.
네, 나찬성 씨의 고비였습니다.
아, <laughs> 노래에 철학이 담겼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우리가 인생에 배우는 거 고비고비 넘다 보면 좋은 일이 있다.
아, 아,
예, 그렇지요.
예, 아, 한 고비만 넘으면 됐다.
네.
한 고비만, 세 번째 고비까지 넘어.
<laughs>
그렇지.
<laughs> 예,
넘고 넘고 넘다 보니까 결국엔 이제 웃으면서 넘는 재미밖에 없더라고요.
네.
아, 맞아요.
그죠? <laughs> 예.
슬기롭게, 아, 예, 그래요.
예, 예.
너무 가슴에 와 닿고요. 저도 이 노래하면서 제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언제 이거 나도 좀 떠보나 떠보나 했는데 많이 웃으면서 떴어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가사에도 있듯이 많이 웃으면서 인생을 사는 사람, 이런 고비는 그럼 잘 넘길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네, 지난번에 정향숙 씨라고
네.
예, 알고 있습니다.
같이 이제 그 요양원에, 저는 요양 호텔이라고 그러는데 공연을 가는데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
어떻게 그 정향숙 씨도 나찬성 씨를 알아? 그래서 아, 나찬성 씨가 꽤 많이 활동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그 정양숙 누님하고 그때 한번 저기 왔었잖아요.
예, 예.
방일수 선생님 그 코너에.
어, 아,
근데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laughs>
이름이 비슷해서 제 중학교 친구인 줄 알았더니 <laughs> 나중에 보니까 이 정양숙 누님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때 얘기했었죠.
아, 예,
아, 우리 전원주 선생님 오시, 여기 나오시면 꼭 한번 저 불러달라고 제가 부탁했었죠.
예, 예, 예.
선생님한테도 그랬고.
어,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어, 네.
예.
얼른 무조건 콜했습니다.
아, <laughs> 전원주 누님이 진행할 때는요, 가수들이 서로 나오고 싶어 해요.
<laughs>
그만큼 후배들 사랑이 애틋하잖아요.
아유,
그렇죠.
저는 뭐 좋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후배들 만나고 나이가 먹으니까 젊은 분들하고 많이 만나는 게 굉장히 활력소예요. 너무 오늘 내가 활력을 많이 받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다음 주 수요일 날도 전원주 누님 부르는 사람이 꽉 찼어.
아, 그래요?
예, 이놈의
<laughs>
또 오세요.
인기는.
네.
<laughs> 예,
또 오실 거죠?
어, 제가 이제 치가 기회를 봐서 별 다른 데 취소하고 와야죠.
예.
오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네.
네.
이번에 부를 노래가 능소화?
예, 이 능소화라는 곡으로, 이 능소화라는 걸 간단하게 간략하게 얘기하면은 궁궐의 이 궁녀가 그 임금님을 좋아했는데 그 궁녀들의 시기에 못 이겨서 쫓겨났습니다.
예. 네. 어. 아.
아.
어.
그래서 궁 밖에서 담장 너머로 언제나 오나 오나래 기다리다가
아.
아.
죽었는데 어, 거기에서 이제 꽃이 핀 게 능소화 꽃이랍니다.
아. 꽃이 피어난.
아.
어.
그래서 이게 부처 같은 인생을 부르신 김용림 선생님의 그 공정식 작곡가라고 있습니다.
아, 예, 공중 유명하신 분이죠.
예, 예, 유명하시죠?
예.
그분의 그 제자로 능소화하고 가야꽃 사랑을 부르, 부르는 홍순희 가수예요.
어. 아, 홍순희 씨. 아.
그 제 고향 친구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어, 홍순희 씨도 여기 다녀갔죠. 여기는 안 왔고 저쪽 스튜디오에서.
아, 그렇습니까?
어, 이 노래를 어디서 들어봤다 했더니 그분 노래였구나.
제가 제 유튜브에 많이 있습니다. 제가 이 노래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어, 그래요.
아,
예, 예.
이, 이상하게도 그 후배나 동료 가수들 노래를 또 내가 괜히 많이 불러주는 노래가 있어요. 예. 저 같은 이제 친구 현당 노래를 어디 가면 잘 부르거든요. <laughs> 예.
어.
어디 가면 기왕이면 친구 노래 한 곡 불러줘야 되겠다.
이왕이면 그럼요.
예. 그리고 이제 강진이나 현당 노래를 꼭 한 곡씩 불러주는 습관이 생기더라고요.
좋아하죠, 그러면.
예.
네.
잠깐 제가 이 얘기하다 지금 현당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그 제가 형님이라고 그래요.
예. 예. 예.
제가 옛날에 팔십 년대 중반에 여기 수유리 운산 스탠드바라고 있습니다.
예. 아, 그래요.
그때 뭐 김정훈 선생님, 현인 선생님, 또, 또 파이오, 파이오 그 한규철 선생님, 그리고 현당 선생님이 그때는 이제 무명으로 쉽게 얘기하면 땜빵 가수로 있었을 텐데 그때 저하고 같이 있었습니다.
어. 어. 아. <laughs> 아, 그래요.
예, 어느 날 보니까 가요 무대 나오더라고요.
그랬군요. 음.
음, 그래서 찾게 돼가지고 지금 그 연락하고 있습니다.
아유, 그래요. 자, 그러면 홍순희 씨가 불렀던 노래를 능소화 나찬성 버전으로 한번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예,
기대하겠습니다.
준비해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그렇군요. 음, 현당하고는 전 사업을 따던 친구인데 어, 노래하다 보니까 선배가 돼버렸어.
어.
<laughs> 친구가.
아,
근데 단둘이 있을 때는 다들 아니까 어쩔 수 없이 하는데 이게 아무리 사위 친구더라도 노래를 먼저 했으니까 노래로서는 선배더라고요.
그건 무시 못해요.
<laughs> 그래요.
<laughs> 네.
나찬성 씨가 부르는 노, 오늘 능소화, 능소화를 갖다가 나찬성 씨가 부르는 여자 노래잖아요.
네.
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언제 다시 오시려나 그리움만 주고 간 사람 가슴 속 사무친 미련 꽃비 되어 나리네. 행여나 다시 올까 발을 세우고 기다리는 니 덕수 공방 빈자리에 사랑만 꽃 피우고 오늘도 저 사랑 기다리는 능소화야 능소화야. 붉은 자태 어이하랴 사무침만 주고 간 사람 가슴 속 애타는 마음 눈물 되어 흐르네. 한 번 준 그 사랑에 길을 세우고 기다리는 니 구중궁궐 깊은 밤에 고운님 오실까봐 오늘도 저 사랑 기다리는 능소화야 능소화야. 오늘도 저 사랑 기다리는 능소화야 능소화야.
네, 능소화했습니다. 네, 이것도 노래.
노래를 정말 맛깔스럽게 부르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아, 능소화라는 그 내용을 알고 들으니까 또, 또 애절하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 가사 자체에도 <laughs> 그대로 나와 있듯이 그게 누가 불어도 그 가사를 알고 부르면 그 내력, 내력을 알고 들으면은 아마 그런 생각이 들 겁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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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예, 감정이 올라오면서도 조금, 어, 그래요.
예, 예, 예.
잘 들었습니다.
우리가 이제 가수들이 나와서 노래 부를 때 얼굴 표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정말 슬픈 노래를 정말 슬픈 얼굴로 부르면 시청자가 들을 때부터 또 가슴이 슬퍼요.
근데 그냥 빤히 웃으면서 슬픈 노래를 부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거는 가수분들이 좀 이렇게 삼가해가지고 이렇게 지금처럼 가슴에서 뜨거운 노래를 부르든가 속상할 때 표정이 그대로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네.
아, 아유, 그 뭐 완전히 그 누님은 지난주에도 그러더만 음악 평론가야.
뭐 중요한 거예요.
<laughs>
<laughs> 전 표정부터 보거든요.
예, 그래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 곡 부르기 전에 뭐 또 한 말씀 하셔야지.
어, 시청자 여러분, 제가 두 곡을 불렀는데 어떻게 잘 들으셨습니까?
<laughs>
어, 날씨도 많이 추워졌고 앞으로 건강도 조심하셔야 되는데 어, 그보다도 더 중요한 건 우리 아이더블유에스 방송에 늘 보시고 엔돌핀을 얻어서 좋은 일만, 진짜 좋은 일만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또 시청자 여러분들을 뭐 이야기보다 저를 위해서도 열심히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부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찬성 씨가 또 우리 아이더블유에스 방송을 이렇게 홍보를 하니까 나도 그냥 말 수 없잖아. <laughs> 네, 나찬성 씨의 고비와 고맙다 많이 불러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저도 고맙겠습니다.
예,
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감동적입니다. 노래도 잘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마음을 아름답게 가진 분들은 노래도 제대로 진실하게 부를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런 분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잠시 고맙다라는 곡을 잠시 제가 또 어필을 하면은 어, 제가 이제 음악을 다시 시작한 지가 제가 원래 드러머였어요.
<laughs> 네. 예. 설명해 보세요. 예, 예.
어,
어.
아,
지금도 물론 라이브에서 드럼을 많이 하지만 어, 드럼으로 시작해서 안 하다가 제가 한 지금 십오 년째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도 칠월부터 정확하게.
어.
어,
그런데 늘 밖에서 집에서 있는 것보다 밖에서 나가 있는 날이 많으니까 와이프가 굉장히 안 좋아하죠.
어.
지금은 많이 이제 이해해 주는데 그래서 제가 와이프한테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하고 그래서 이 고맙다는 곡을 제가 이 작사를 했습니다.
어. 아유, 그렇군요.
아,
예, 그래서 이 고맙다가 제 신곡입니다.
뭐, 어, 어,
이천십팔 년도.
오,
아, 참 올해 신곡이죠, 올해.
그러시, 예.
예, 예.
참, 이게 뭐 드럼을 치니까 이게 곡도 쓰는가 봐요.
대단하십니다. 이 감정이 그냥 나오시는 거죠.
예.
뭐 이런 노래를 부인께서 들으시면 잔소리도 안 하고 이제 앞으로 더 잘하실 겁니다.
그런데 며칠, 며칠 못 가더라고요, 또. <laughs> 한 일주일 가면 많이 갑니다.
이게 항상 가다 보면 너무 좋은 일만 자꾸 생기면 불안해지는 거야.
네.
또 무슨 안 좋은 일이 하나씩 둘씩 나올까 봐서.
아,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예, 항상 좋은 일만 주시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예.
네.
<laughs> 자, 그럼 오늘 마지막 곡 고맙다.
듣고.
예, 알겠습니다.
예.
아내를 향해서 크게 불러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준비해 주세요.
예.
네. 누님, 항상 살면서 누구한테 그, 야, 고맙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예.
우리가 살면서 가슴속에 많은 얘기를 갖고 있다고 생각하면 필요가 없습니다. 해야 됩니다.
네.
표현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중요한 사람입니다.
예.
부부간에나 부모간에나 마찬가지입니다. 표현 잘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고요.
예.
오늘 고맙다 들으면서 저도 많은 걸 생각하겠습니다.
네, 역시 숙대 국어국문학과 나오신 <laughs> 말씀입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자, 나찬성 씨의 마지막 곡 고맙다 음악 주세요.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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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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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하루에도 열두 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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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잘했건 잘못했건 내 마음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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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어라. 웃자 웃자 힘들 땐 툭툭 털자 아플 땐 잘할 때도 못할 때도 있는 게 세상. 고맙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사랑해서 고맙 고맙다. 고맙다 인생아 화이팅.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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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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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하루에도 열두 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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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다. 잘했건 잘못했건 내 마음 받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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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어라. 웃자 웃자 힘들 땐 툭툭 털자 아플 땐 잘할 때도 못할 때도 있는 게 세상. 고맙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사랑해서 고맙 고맙다.
고맙다 인생아 화이팅. 고맙다 고맙다 정말 고맙다. 사랑해서 고맙 고맙다. 고맙다 인생아 화이팅.